개봉교회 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이랑 반갑게 인사해요. 샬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좋아요. 모두 큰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맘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사랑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죄를 많이 짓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용서하고 구원해 주셨어요. 그 사랑을 마음에 꼭 품고 예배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우리 교회 예수님을 전해요. 다른 나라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선교사님이 우리 교회에 오셨어요. 여러분, 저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그곳에 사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도 해요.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을 보면 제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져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은 정말 멋진 일이에요. 이렇게 선교사님처럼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예수님을 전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바울이에요.
뚜벅뚜벅 바울은 이곳 저곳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지만 이런 바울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흥, 나는 바울이 싫어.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도록 감옥에 가둡시다.
그때 바울이 말했어요. 저는 로마에 가서 잘못을 가리는 재판을 받겠어요. 바울이 로마에 도착했어요. 바울은 재판을 받는 동안 집에 갇혀 지내야 했어요. 군인은 바울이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지켰어요. 바울은 자신을 찾아온 손님들에게도 집 앞을 지키는 군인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세요. 바울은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을 계속 전했어요. 바울이 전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한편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 때문에 두렵고 겁이 났어요. 이때 띵동 빌립보 교회에 바울의 편지가 도착했어요. 여러분, 나는 갇혀 있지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을 전하세요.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바울의 편지를 읽으니 힘이 났어요.
열심히 예수님을 전해요. 힘들고 어려워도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합시다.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다시 용기를 냈어요. 바울처럼, 빌립보 교회처럼 우리 교회도 예수님을 전해요. 가까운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해요. 선교사님을 통해 먼 나라에 예수님을 전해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해요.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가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 교회 예수님을 전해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 교회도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커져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